안녕하세요. 연이TV입니다. 요즘 속눈썹 연장하러 샵에 많이들 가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번거로움 없이 집에서도 쉽고 간편하게 자극 없이 눈도 편안하면서 자연스러운 속눈썹을 연장할 수 있어요. 미브린의 유스카 투스텝 풀 키트인데요. 제가 오늘 한번 속눈썹을 연장해 볼게요. 먼저 안에 구성품들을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먼저 유스카 튜브 타입과 유스카 A 타입이에요. 둘 다 무자극 셀프 속눈썹 연장으로 제작된 혁명의 제품이라고 해요. 그리고 유스카 리무버인데요. 순환 리무버라고 해요. 또 보면 유스카 브러쉬인데요. 섬세하게 유스카 one step 사용이 가능한 유스카 전용 브러쉬예요. 그리고 래쉬 키퍼인데요. 유스카 투스텝 연장 후 마지막 단계의 필수 아이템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미브린 핀셋인데요. 핀셋 끝의 각도를 조절하여 사용이 편리하여 특허로 등록된 미브린 전용 핀셋이에요. 그리고 이 아이는 전처리제인데요. 연장 전 속눈썹의 유수분기를 제거하여 유지기간을 늘려주는 전처리제라고 해요. 이 아이들은 액체 제품을 덜어서 사용할 때 흡수되거나 빨리 굳지 않도록 해주는 팔레트예요. 그리고 이거는 송풍기인데요. 유스카 원스텝을 더 빠르게 말려주어 유지기간을 늘려주는 송풍기라고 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연장 후 세안할 때 사용하면 유지기간이 더 길어진다고 해요. 이렇게 모든 제품을 담을 수 있게 파우치에 이렇게 쏙 넣어서 어디 여행 같은 데 갈 때 들고 다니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제가 한번 실제로 사용해 볼게요. 먼저 전처리제를 사용하여 자연모 속눈썹의 유수분기를 꼼꼼하게 닦아줄게요. 전처리제를 사용하면 유지기간이 더 길어진다고 해요. 그리고 이번에는 유스카 튜브 타입과 유스카 A 타입을 팔레트에 뿌려줄 건데요. 먼저 유스카 튜브 타입을 팔레트에 한 방울 정도 적당량 덜어줄게요.
그리고 유스카 A타입을 사용 전에 10회 정도 흔들어서 여기 덜어놓았던 튜브 옆에다가 한 방울 같은 양으로 덜어줄게요. 같은 양으로 1대1로 비율로 해줘야 유지기간이 오래 간다고 해요. 브러쉬를 꺼내서 브러쉬를 이렇게 꺾어줘요. 살짝 구부러줘요. 골고루 팔레트에 있는 유스카 A타입과 튜브 타입을 골고루 섞어줍니다. 이렇게 골고루 섞어줘요. 너무 과하지 않게 뭉치지 않도록 팔레트에서 조절하여서 적당량을 이제 묻혀줄게요. 적당량을 묻혀서 눈에다가 발라줄게요. 이렇게 발라줄게요. 최대한 속눈썹의 모근 가까이 발라주어야 잡아주는 힘이 생긴다고 해요. 그리고 송풍기로 눈꺼풀을 잡아서 빠르게 말려줄게요. 눈시림은 없지만 바람으로 말려줘서 속눈썹이 오래 유지된다고 해요. 이렇게 A타입을 팔레트에 적당량 한 방울 정도 여유있게 덜어줄게요. 이렇게 덜어주고 이렇게 핀셋으로 속눈썹을 뽑아서 유스카 A타입의 50% 정도 담궈줘요. 방울이 맺힐 정도로 담궈줘야 돼요. 그래서 속눈썹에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속눈썹을 떼서 잘 안 보인다. 떼서 유스카 A타입에 50% 정도 담궈서 방울이 방울방울 맺힐 수 있도록 담궈주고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였으면 마지막으로 래쉬 키퍼로 속눈썹 붙여준 접착 부위에 꼼꼼하게 발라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 아이로 또 살살 말려주시면 돼요. 마스카라 안 했는데 마스카라 한 것 같다.